오늘 본문은 되게 무서운 말씀이에요. 늙은이부터 어린아이까지 다 쳐서 죽여라, 막 이런 말씀인데 이거는 환상을 보는 겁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환상을 보는 것인데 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 짓는 사람들 다 죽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또 반대로 살리라는 사람도 있어요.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은 살려라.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죄를 지을 때 회개한 사람들이고 죄를 지을 때 안타까워했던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에게 표를 주고 살려라. 이게 오늘 에스겔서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과거에 도장을 되게 많이 썼어요. 도장. 저도 도장이 되게 많아요. 막도장도 있고 인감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 심지어 저는 학창시절 때 성적표가 나오면 선생님들이 꼭 엄마한테 도장 받아오래. 기억하세요? 그리고 도장 받으러 오면 친구들이 또 그 위조하느라고, 시험 못 본 친구들은 또 도장 안 받을 생각에 위조도 하고 막 그림도 그리고 혼나고 맨날 그랬거든요. 저는 늘 받았어요, 도장을. <laughs> 당당하게 받았어요. 도장을 꼭 찍어 오래, 선생님들이. 근데 요즘은 도장 잘 안 쓰거든요. 은행 가도 저기 도장, 저희가 이제 교회 통장을 가지고 이제 다 쓰면 재발급받으러 가잖아요. 기계로 발급받아요, 요즘은. 기계로 발급받고 도장 찍잖아요. 원래 그 은행 거기다가 도장을 안 찍어도 입출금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도장을 안 찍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요즘은 도장 대신 사인을 하게 되고, 그, 그리고 이제 전자인증서라고 해서 뭐 스마트폰으로 다 인증받아갖고 다 해결하기도 하고, 그 도장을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인, 도장이 많이 나와요. 도장, 인치심 기억나십니까? 성령의 인치심 막 이런 거. 그리고 와, 그 성경이 보면 화인 맞은 자요 이런 거. 인, 인이 도장이거든요. 도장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고대사엔 도장을 많이 썼거든요. 그러니까 서류에도 도장을 찍고 봉인할 때도 도장을 쓰고, 그러니까 도장이 많이 나와요, 성경에. 오늘은 그래서 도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노인들, 아, 노예들을 그 내 거야라는 표시를 할 때 낙인이라는 게 있어요. 낙인을 찍는데 그 성경에서 화인이라 그래요. 화인. 왜냐하면 불에 달궈서 찍는 거니까 그건 낙인이면서 화인이라고 하거든요. 그건 안 지워져요. 그 노예란 표시고 그 낙인의 표시가 그 노, 그 노예의 주인이야, 주인. 그러니까는 우리 성경에 보면은 양심의 화인 맞은 자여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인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성경에. 하나는 뭐냐면 두 종류가 있는데 성령이 인치심이 있고요. 또 하나는 악한 영이 인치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악한 영에게 인치심을 받을 것이냐, 성령에게 인치심을 받을 것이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은 뭐냐? 하나님이 도장 찍는다는 소리거든요. 무슨 소리냐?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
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대. 누가? 진리의 말씀과 너희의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들은 자. 구원의 복음을 들은 자는 성령으로 인쳤다. 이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이 성령으로 인침받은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어, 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구나. 너 구원을 선물로 줄게. 도장 딱 찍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너 이제 구원받았다. 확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리가 백 같은 거 살 때 그 명품이 있고 가짜가 있잖아요. 진품이 있고 가짜가 있어요. 진품의 특징은 뭡니까? 보증서가 있어. 보증서가 있어야 진짜야. 성령의 인치심이 뭐냐면 보증서의 보증서. 너 구원받았어 라고 도장 딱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령의 인치심은 아무에게나 찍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자들에게 도장을 찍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성령으로 인쳤다는 것은 이건 내 거야 이런 뜻이에요. 내 거야, 내 거. 소유권은 나한테 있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의 물건이 좋은 물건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은 보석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남들이 뺏을까 봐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꼭 쥐고 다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 거잖아. 내가 책임지려고 하지. 안 뺏기려고 하지. 성령의 인치심이 뭐냐면 얘는 구원받았으니까 내 거야. 마귀한테 하는 거야. 너 건들지 말어. 얘. 내 거니까. 여러분들이 구원받은과 동시에 소유권이 이전됐어요. 어디로? 하나님에게로. 여러분들은 그래서 하나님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아무리 유혹해도 소용없어. 유혹은 할 수 있지. 공격도 할 수 있지. 찔러도 볼 수 있지. 여러분들의 목숨 가지고 장난을 못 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망하게도 못해. 하나님 거니까. 그러니까 근처에서 어슬렁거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에게 해를 끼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분명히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야 돼. 어떻게 해요? 보이나요? 안 보여요. 보이면 좋겠는데 안 보여. 성령의 영으로, 은혜로 알아야지 뭐. 그러니까 그 구원의 확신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습니다라는 확신을 갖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성령은 또 누구, 누구한테 인치냐? 구원받은 사람 말고 또 누구한테 인치냐면은 택함을 받은 사람에게 인쳐요. 택함, 선택한 사람. 자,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이에요. 시작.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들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몇 명? 십사만 사천 명. 되게 익숙한 단어예요. 어떤 이단들이 이걸 가지고 교리를 만들었거든. 잘 들으셔야 돼요. 그 이단들이 뭐라 그래요? 구원받은 사람은 십사만 사천인데 우리에게만 와야지만 된대. 그 제가 알기로는 거기 십사만 사천 넘었어. 거기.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구원받은 인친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래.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을 볼 때 제가 단대동에 있을 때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가 횟수로 보니까 한 거의 십 년 됐더라고요. 오후 예배 오신 분들만 들었어. 여러분들 못 들으셨죠? 갖고 내가 요한계시록 한번 더 해야 될까 고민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은요, 아시면 좋아야 될 게 뭐냐면 문자를 그대로 읽으시면 안 돼요. 요한계시록은. 왜? 하나님께서 요한을 성, 천국에 불러다가 보여준 거거든. 이거는 문자 그대로 읽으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다 상징이라고 보시면 돼. 상징. 그러니까 이걸 십사만 사천이라고 읽으면 구원받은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래. 여러분, 옛날부터 구원받은 사람이 십사만 사천뿐이 안 되겠어요? 아, 인도 인구만 십사억이라는데 어떻게 돼 이거를? 이게 아니에요, 그게. 자, 중요한 건 인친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건데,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사람이 인친 사람이 십사만 사천이 무슨 뜻이냐면, 자, 읽었나요? 십사만 사천? 아, 십사 장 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계시록 십사만 일 절 시작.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 십사만 사천 명에는 이마에 뭐가 쓰여져 있어. 뭐라고요? 어린 양의 이름 예수님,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 하나님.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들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자, 십사만 사천이 왜 나왔느냐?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있어요. 그죠? 열두 지파. 그걸 구약의 교회라고 보는 거예요. 구약에 있는 모든 교회를 열두 지파, 십이 개의 교회를 보는 거예요. 그 신약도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신약도 열두 개의 교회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와 신약 시대 교회가 열두 개야. 열두 개, 열두 개 곱해봐요. 거기다가 또 뭘 곱하냐면 천을 곱해야 돼. 천이 뭐냐면 유대인들이 볼 때 천은 완전수야. 그리고 충만수야. 충만수가 뭐냐면 더 이상 수가 없어도 될 만한 충만수야. 그러니까 거기다 천을 또 곱해. 그럼 얼마가 나오냐? 십사만 사천이 나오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암호 같은 거야. 암호. 이거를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상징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십사만 사천이 어떤 의미냐면 구약시대에 예수 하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 완전하게 다 구원해 준다 이 말이야. 신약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신약시대 열두 교회, 즉 열두 지파가 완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다 구원해 준다는 거야. 더 이상 늘어날 지도 없어. 충만해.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다 구원한다는 뜻이야 이게. 십사만 사천만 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 저와 여러분들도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천국 가면 여기 뭐가 쓰였느냐? 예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쓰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십사만 사천 뭐 얘기하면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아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숫자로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성령의 인치심은 또 누구에게 인치시냐면 거룩한 자를 구별해서 도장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자, 아까 본문 말씀인데 한번 더 읽어볼게요. 에스겔 구 장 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시작.
그는 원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산을 대어주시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르시되 너희 예루살렘 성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천사들 여섯 명을 여섯 명의 천사에게 무기를 줘요. 그리고 길거리 다니면서 노인부터 어린아이까지 우상 숭배했던 자들 하나님 떠난 사람 다 죽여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삼 절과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하냐면, 여기 보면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요. 베옷을 입었다는 건 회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딱 불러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희들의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 이 죄 때문에 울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따로 불러다가 표를 그 그리래요. 이마에다가 먹으러다가 표를 그리래. 그럼 그 표가 있는 사람은 살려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죄를 멀리한 사람들은 살려주고 회개치 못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 다 죽여 이 말이거든요. 이 표, 오늘 설교의 주제가 이 표예요, 사실은. 자, 표가 히브리어로 뭐라고 말하냐면 타우라 그래요. 타우. 글자인데요. 어떻게 생겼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히브리어예요. 이게 타우라는 글자인데 영어의 알파벳이 있지 않습니까? 히브리어도 알파벳이 있어요. 우리나라 기역 니은처럼 알파벳이 맨 끝에가 이십칠 번째가 마지막인데 그 스물일곱 번째 그 알파벳이 타우예요. 지금 읽은 거. 그 타우가 무슨 뜻이냐? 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표를 그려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 타우가 원래 그렇게 생긴 게 아니고 옛날부터 다르게 생겼다가 변형돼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원래 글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씨 천오백 년도에는 십자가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비씨 천 년도에는 X로 바뀌어. 그리고 히브리 문자로 저렇게 바뀌었다가 그리스 문자가 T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게 이게 타우예요. 타우가 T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맨 처음에는 십자가 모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마에 표를 그려라. 이 말은 뭐냐면 십자가 그려라 이 말. 십자가. 십자가를 그려라. 그럼 그 사람들은 산다 이 말이에요. 마치 출애굽을 하기 전에 우리가 열 번째 재앙에 뭐 발랐어요? 문지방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린 양의 피를 발랐고 그 문지방에 피를 바른 집은 안 죽었어, 장자가. 마치 그런 거예요. 표를 바르는 사람은 살려주고 표가 없는 사람은 죽인다. 이걸 뭐라 그래요? 선택과 구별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따로 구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별했기 때문에 구원받았고 성령의 인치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만 생각해도 감사할 거리가 무궁무진해 정말로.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악한 영도 인을 쳐요. 성령뿐만이 아니라 악한 영도 이건 내 거야 하고 인을 쳐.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모든 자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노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옳은 이름이나 이방인 줄 것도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리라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위에
악한 자도 표를 받게 했는데 그 표가 뭐라고요? 육육육. 육육육을 붙이면 옛날에요, 육육육 했더니 뭐 베리칩이다, 바코드다, 막 이런 얘기 했어요. 지금 바코드 없으면 계산도 안 돼 사실은. 그 사람 몸에 막 바코드를 집었는데 그게 베리칩이다 막 이래가지고 막 사람들 기독교가 막 거기에 현혹돼가지고 흘리는 있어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한계시록은 상징이에요. 상징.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육백육십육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맨날 우리가 이런 것만 들으니까 갑자기 숫자가 갑자기 막 우리가 번호가 육백육십육이면 괜히 기분 나쁘고 말이에요. 막 그런 경우가 있어. 절대 그렇지 않다. 자, 왜냐하면 이거는요 편지거든요. 요한계시록은 환상을 본 걸 가지고 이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일곱 개의 편지를 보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했으니까 천국을 바라보라. 그런데 이 편지를 검열하다가 로마 사람들이 보면 걸리면 어떻게 돼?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암호처럼 쓴 거야. 암호처럼. 그 짐승의 표가 육백육십육이다. 이게 뭐냐면 누구를 말하냐면 기독교를 핍박하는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 누구냐? 로마. 때로는 네로, 때로는 그 외에 많은 사탄 추종자들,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 육백육십육. 그런 사람들은 다 망한다. 이 표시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니들은 육백육십육이 아니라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은 감사할 게 많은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으면 여러분들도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거기서 구원받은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어요? 두 번째, 악한 영이 또 인을 치는데 그 인을 뭐라고 말하냐? 화인이라 그래요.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화인 맞아갖고 거짓말한대요. 양심에 화인을 맞았대. 화인이 낙인인데 불로 지진 거예요. 여러분들 불로 지지면 거기가 나중에 나으면 감각이 없어져요. 그렇죠? 그게 화인이야. 근데 어디에 화인 맞았다고요? 양심에 화인을 맞아갖고 양심이 없어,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속이기도 하고 이단들은 양심이 없는 거야. 왜? 악한 화인이 그 안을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사람을 망하게 해도 죄의식이 없어. 성도는 그래서는 안 돼요. 성도는 죄를 지면 울어야 돼. 죄를 지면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이게 성도의 예민한 게 성도지 화인 맞은 자는 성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화인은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내 거라는 뜻이에요. 마귀가 화인을 찍었다는 건 그 사람은 마귀 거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나 여러분이나 원래 원래 성령의 인치심을 받지 못했고 원래는 악한 영의 인치심을 받은 존재. 원래 우린 죄인이니까.
에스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전에 서부 시절 때 양을 도둑질하면은 에스티라고 하는 낙인을 찍었대요. 미국에서. 에스티가 뭐냐? sheep thief. 그러니까 양도둑. 양도둑이라는 뜻이에요. 에스티가. 그걸 찍었어. 어느 날 한 두 사람이 그 에스티라고 하는 낙인을 받고 사는데, 한 사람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건 막 살래 하고 막 살았고, 한 사람은 죄의식이 늘 있어서 하나님 믿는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래서 회개하며 살았어요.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 사람이 나이를 먹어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낙인이 이마에 에스티가 있는데 이 사람이 너무 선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시절이 흐르면서 양도둑이라는 낙인이 없어진 거예요. 그 세월이 흐르면서 어린아이들이 이 에스티라고 낙인을 찍은 이 할아버지를 보면서 맨날 그래요. 할아버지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본인이 얘기하기가 민망한 거죠. 근데 소문이 나기 시작해요. 세월이 흐르면서 양도둑이라는 에스티가 없어진 상태니까 저건 아마 세인트라는 표시일 것 같아. 성자. 너무 성실하게 거룩하게 사니까. 여러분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은 원래 양심에 화인 맞은 자예요. 죄인이라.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구별해서 성령으로 인쳐주신 거예요. 에스티가 세인트로 바뀐 것처럼 우리 화인이 성령의 인치심으로 바뀐 것이다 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 누구든지 나를 두렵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제는 예수의 흔적이 남겨져야 돼. 예수의 흔적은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에 그 흔적이 우리에게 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일주일 내내 그래도 항상 성령의 인치심을 따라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